안녕하세요. 금연서포터즈 영금술사의 노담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금연 지원 서비스와 함께 금연에 성공한 분의 사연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연자분께서 이용한 금연 지원 서비스는 보건소 금연클리닉이라고 합니다. 우선 사연자분께서 이용한 보건소 금연클리닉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보건소 금연클리닉은 금연을 원하는 시민 모두에게 열려있는 곳입니다. 평일 오전 9시에서 오후 6시까지 운영되며 개별 및 집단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상담을 통해 일산화탄소를 측정하고 니코틴 의존도를 평가하여 금연 보조제 및 금연 유도 행동용품을 제공받게 됩니다. 12주간 금연 프로그램이 운영되며 6개월간 추후 관리를 받으실 수 있고 6개월 금연 성공자에게는 성공자 기념품도 증정된다고 합니다. 원래는 보건소 금연클리닉을 본인이 직접 방문하는 시스템이었지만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 전화 상담으로 이루어진다는 점 유의해주세요. 사연자분께서는 금연에 성공한 친구의 적극 추천으로 금연을 다짐하고 시도해보았지만 담배의 중독성으로 인해 혼자 힘만으로는 금연하기가 너무 어려우셨다고 합니다. 효과적이고 성공적으로 금연을 하기 위해 보건소 금연클리닉을 이용하셨다고 하는데요. 금연 지원 물품도 제공받고 꾸준한 관리를 받은 덕에 금연에 성공하셨다며 모두가 금연클리닉을 이용해 금연에 성공하시고 건강한 몸을 되찾길 바라는 마음에서 사연을 보내주셨다고 합니다. 금연을 도와줄 수 있는 보건소 금연클리닉 및 다양한 서비스들은 우리 주변에 항상 열려 있습니다. 금연 지원 서비스들과 함께 우리 모두 성공적으로 금연해요.